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오늘도 우리 역사 속의 범죄자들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눠보는 시간 되었습니다. 자, 서른한 번째 그 주인공은 보성어부 살인사건의 오종근이란 범죄자가 되겠습니다. 서른한 번째 최고령 사형수 보성어부 살인사건 오종근. 평범한 이십 대의 남자와 칠십 대 노인이 서로 죽기 살기로 싸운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연하게 이십 대의 남자가 승리할 것이다 라고 예측하겠죠. 근력이나 지구력은 물론이고요. 회복력도 이십 대와 칠십 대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전문적인 운동선수들조차도 체급, 즉 피지컬의 차이는 극복하기 어렵다고들 이야기를 하죠. 그럼에도 우리가 예측한 것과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칠십 대의 노인에게 유리한 환경이라면 칠십 대 노인이 이십 대 청년을 어렵지 않게 죽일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첫 번째 살인. 자, 이야기할 보성어부 오종근의 범죄가 바로 그런 상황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 사람이 바로 오종근, 이데일리에서 가져온 사진입니다. 이천칠 년 팔월 삼십일일 보성군의 우암 선착장에서 주꾸미 작업을 준비하던 오종근에게 한 쌍의 이십 대 커플이 찾아옵니다. 저희 바다 구경 좀 하고 싶은데 태워주실 수 있을까요? 이 커플은 광주에서 보성으로 여행 온 대학교 새내기 커플 김 씨와 추 씨였습니다. 둘 다 스무 살이었고요. 오종근은 흔쾌히 이들을 배에 태워주죠. 그리고 약 삼십 분 정도 바다로 나간 뒤에 본색을 드러내게 됩니다. 사실 오종근은 어업, 어업 허가조차 받지 않고 불법으로 주꾸미 어업을 하던 인물로 이미 동네에서는 보성읍에 있는 오종근의 가게에 여자 혼자 가서는 안 된다라는 소문이 돌 정도로 여자를 밝히는 것으로 소문이 나있던 인물이에요. 그런 오종근이 어, 추 씨의 미모에 눈이 돌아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녀를 강간하기 위해서 방해가 되는 김 씨를 먼저 처리하기로 마음을 먹죠. 바로 김 씨를 바다로 밀어버린 겁니다. 이 과정에서 약간의 실랑이가 있었다고 하는데 흔들리는 작은 배가 낯설었던 이십 대의 김 씨가 평생을 뱃일로 다져온 오종근을 이기기가 어려웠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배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것도 큰 배, 여객선 같은 것도 아니고 작은 뭐 주꾸미 잡는 배, 이거는 바다에서 어마어마한 흔들림을 보여주는데 여기서 서 있기도 힘든데 어떻게 싸움이 됐겠어요. 이 오종근은 그게 익숙해요. 그런 흔들림이 익숙하죠. 그런데 이제가 대학생이 된 이 스무 살짜리 아이가, 아이, <laughs> 나이라, 아이라고 그러면 안 되겠죠. 스무 살짜리 친구가 어, 어떻게 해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결국 바다로 빠진 김씨는 어, 자기 여자친구도 거기 있고 또 자기도 살아야 되니까 다시 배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해서 수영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그때마다 삿갓대, 그러니까 이 미터 정도 길이의 나무 막대 끝에 부표 같은 것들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갈고리를 매단 어구로 어, 내리쳐서 올라오지 못하게 막았고요. 오종근은. 김씨는 결국 그렇게 숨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게 당시에 사용된 뭐 버, 그 범행 도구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경찰이 들고 있는 게 바로 삿갓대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오종근은 자신의 원래 계획대로 추씨를 성추행하려 했지만 추씨는 겁에 질린 상태에서도 끝까지 저항을 합니다. 그러자 이에 분노한 오종근은 추씨마저 바다에 빠뜨려 버렸다고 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삿갓대로 배에 오르지 못하게 밀어서 죽게 만들었고요. 구월 일일 추씨의 가족들은 추씨가 돌아오지도 않고 연락도 되지 않으니까 경찰에 실종신고를 하게 됩니다. 경찰은 추씨뿐만 아니라 김씨도 연락이 끊겼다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두 사람의 휴대전화를 통해서 위치 추적을 실시했고요. 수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월 삼일 고흥군 해상에서 어업을 하던 어선이 여성의 변사체를 발견하고 신고를 했는데 이 여성이 바로 추씨였던 거죠. 다시 이틀 뒤인 구월 오일에는 보성 청포 선착장 부근에서 김씨의 시신도 발견이 되었다고 해요. 추씨의 시신에서는 별다른 외상이 없었지만 김씨의 시신에서는 수많은 타박상과 발목 골절 등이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수사를 맡은 여수해양경찰서에서는 타살의 증거를 찾지 못했다라고 하면서 추락사 혹은 동반 자살 사건으로 정리를 하려고 해요. 말이 안 되죠. 이 갈고리가 달려있는 삿갓대로 사람을 그렇게 내리쳐서 죽였는데 이게 그냥 추락사 혹은 동반 자살? 그건 참 이해가 안 되는 어, 경찰의 입장이었지 않았나 싶고요. 자, 두 번째 살인 보면요. 사건이 이처럼 해결되는 기미가 없자 오종근은 더 담대해져 갑니다. 갑니다. 첫 사건에서 한 달도 지나지 않은 구월 이십오일 오종근은 두 번째 범죄를 계획하게 됐고요. 이번에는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인천에 놀러온 조씨 스물네 살, 안씨 스물세 살, 이 두 사람이 범행 대상이었다고 해요. 오종근은 그녀들에게 배를 태워주겠다라면서 접근을 했고요. 여성들은 할아버지 어부의 호의에 아무런 의심 없이 배에 오르게 됩니다. 오종근은 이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약 세 시간 동안 어로 작업을 했고요. 마침내 이들의 마음이 풀어지자 본색을 드러내게 됩니다. 선착장으로 되돌아오려는 척 하던 오종근은 이 안씨의 가슴을 만졌고요. 안씨와 조씨가 이게 뭐하는 짓이냐라면서 당연히 격렬하게 항의했죠. 결국 세 사람, 세 사람은 몸싸움을 벌이게 됐지만 일 차 사건과 마찬가지로 평생을 뱃일로 살아온 오종근을 그것도 조금만 움직여도 크게 흔들리는 배 위에서 이십 대 여성이 당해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먼저 안씨가 바다에 빠지게 됐고 조씨 역시 바다에 던져지게 됐습니다. 안씨와 함께 오종근도 물에 빠졌다가 먼저 올라왔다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어쨌든 이후에 조씨는 바로 조류에 휩쓸렸지만 안씨는 그래도 배를 잡고 다시 오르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오종근에겐 삿갓대가 있었죠. 그래서 이 삿갓대를 이용해서 다시 안씨를 찍어서 바다로 밀어 넣었고 죽음에 빠뜨립니다. 오종근은 이번에도 자신의 범행이 발각되지 않으리라고 믿었어요. 씨씨티비도 목격자도 없는 망망대해에서 일어난 일이고 칠십 대의 노인인 자신이 의심받을 일은 없다라고 믿었던 거죠. 그러나 조 씨와 안 씨는 죽기 전에 결정적인 증거를 남겨놓았습니다. 이들은 배에 타기 전에 한 삼십 대 여성을 만났는데요. 그녀는 함께 온 남편하고 길이 엇갈리는 바람에 조 씨의 휴대폰을 빌려서 남편과 통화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 남편의 휴대폰에 다음과 같은 문자가 왔던 거죠. 저희 아까 전화기 빌려준 사람인데요. 배 타다가 갇힌 것 같아요. 경찰 보트 좀 불러주세요.
부부는 이 문자를 받고 전화통화를 하려고 시도를 했지만 전화통화가 되지 않아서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납치예요? 라고 단문을 보냈어요. 하지만 단문 역시 오지 않았죠. 경찰은 바로 수색에 들어갔고요. 다음날 아침 득량만 앞바다에서 조 씨의 시신을 발견했고 이틀 뒤인 구월 이십팔일에는 안 씨의 시신 역시 바다에서 건져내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두 피해자 모두에게 타박상과 출혈, 상처가 있었고요. 특히 조 씨의 목에는 목이 졸린 흔적까지 있었기 때문에 타살을 의심하면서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종근의 배에서 피해 여대생의 신용카드와 머리카락, 머리끈, 볼펜 등이 발견되었어요. 그러자 오종근은 소변을 보기 위해 배 앞쪽으로 이동하던 안씨가 물에 빠졌고 조씨가 구하려다 같이 빠진 것이다 라고 주장했다고 해요. 현장 검증 당시에 어, 오씨 사진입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가져왔고요. 당연하게도 경찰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믿지 않았고요. 증거물과 부검 결과를 바탕으로 오종근을 직접, 어, 집중 추궁을 해서 마침내 그의 범행을 자백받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일 차 피해자인 대학생 커플에 대해서는 나는 그들을 본 적도 없다 라면서 완강하게 범행을 부인했다고 해요. 그러나 사건 당일인 팔월 삼십일일 범행 시간대에 피해자인 추씨가 일일구에 네 차례나 통화를 시도했으며 마지막 통화에서는 어디에 하냐 라는 오씨의 목소리가 배의 소금과 함께, 어, 소음과 함께 녹음되어 있었기도 했기 때문에, 어, 결정적인 증거가 된 거죠. 그리고 바다에서 이 추씨 남자친구인 김씨의 디지털 카메라, 카메라를 건져내서 복원한 결과 본 적도 없었다라는 오종근과 오종근의 배에서 찍힌 사진이 바로 발견이 됐어요. 저게 바로 오종근 피해자 복원에서, 어, 카메라에서 복원된 사진이에요. 자, 이렇게 보면 알겠지만 배 자체가 굉장히 뭐 특별한 난간도 없고 정말 위험해 보이기는 하죠. 그리고 이게 오종근의 배, 오종근의 모습이 이렇게 죽은 김씨 카메라에 담겨 있었던 겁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의 영상 캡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종근은 칠십이라는 자신의 나이를 앞세워서 이렇게 힘이 없는 노인이 어떻게 젊은이들을 해코지했겠냐라면서 버티기를 돌입하다가 나중에는 예, 공짜로 배를 타려고 했던 그것들이 잘못한 거다.
그러게 왜 하필 내 배를 탔냐? 라면서 피해자들 탓을 하는 전형적인 사이코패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살해 동기를 묻는 질문에는 여자 가슴 한번 만져보고 싶었다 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분노를 어, 불러일으켜 온 거죠. 자, 사건 살인 피의자 아가씨 가슴을 만져보고 싶어서 남자 먼저 물에 밀어 넣었어요. 그것이 알고 싶다 영상 캡처. 결국 재판부는 오종근에게 피고인 오씨는 우발적으로 저지른 범행이라고 주장하지만 여러 증거와 정황상 자신의 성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네 명의 젊고 고귀한 삶을 앗아간 것으로 판단된다. 중약, 유족 접견을 거부하는 등 반성의 비미가, 기미가 없고 사회에 끼친 악영향과 범죄 응보 등을 감안해 법정 최고형을 선고한다. 라면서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오종근의 큰아들은 그 충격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하고요. 오종근의 다른 가족들도 평생을 살아왔던 마을을 떠나서 서울로 올라갔다고 전해집니다. 칠십 평생 딱히 뭐 범죄라고 해봤자 불법 어로행위로 일곱 차례, 그 다음에 뭐 사소하게 다른 사람하고 싸워서 한 차례 벌금, 그 정도 받았던 게 전부였던, 어찌 보면 굉장히 평범한 노인이었던 이 오종근은 성적 욕구에 사로잡혀서 네 명을 살해한 연쇄살인범이 된 거죠. 그래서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요. 게다가 그의 변호인은 사형은 인간 존엄성을 훼손하는 행위라면서 이천팔 년 위헌소송을 제기하기도 했지만 이천구 년 유월 십일일 위헌, 위원회의 판정 결과 합헌 다섯, 위헌 넷으로 사형이 확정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슈가 되기도 했고요. 워낙 자극적이고 큰 이슈가 되었던 사건이라서 이천구 년 실종이란 이름으로 영화화되어서 개봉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팔 년생인 오종근은 현재 대한민국 최고령 사형수로 아직까지도 그 질긴 목숨을 교도소에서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우리 역사 속의 범죄자를 같이 만나보는 시간 가졌고요. 오늘의 컨텐츠가 여러분의 흥미와 호기심에, 어, 잘 들어맞았다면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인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